자, 매사가감을 중국어로 발음해보면 매사. 매자. 매자 해봤자. 每.
每.
자, 이게 삼성인데요. 삼성은 제일 뒤로 올 때는 그냥 삼성이 유지되는데 앞으로 올 때는 이성화 돼, 이성화. 이게 이성처럼 발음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발음하면 每, 시 이렇게 해야 돼. 每. 근데 앞에서부터 每 하면 이상하잖아.
네.
자, 이 중국어 전혀 모르는 사람이 성조. 자, 간단하면 일성은 솔로 가. 일성과 사성은 솔로 가요.
네.
이성과 삼성은 미로 가요. 자, 일성과 사성은 솔에서 시작하고요. 이성과 삼성은 미에서 시작해.
네.
음가로 보면. 자, 솔. 솔에서 시작합니다. 얘를 마자로 해봐. 마자로. 마자로 솔에서 시작해서 쭉 간 게 일성. 뚝 떨어진 게 사성. 이게 일성이고요. 사성입니다. 예?
네.
미에서 이게 쭉 올라간 게 몇 성이요? 이성.
이성.
이렇게 쭉 떨어졌다 올라간 게 삼성이에요.
삼성. 네.
자, 두 개. 자, 솔에서 시작한 게 몇 성? 일성과 사성.
일성, 사성.
미에서 시작한 게 몇 성?
이성, 삼성.
이성과 삼성이에요. 마자라고 하는 음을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일성합니다. 일성은 쭉 가요. 쭉. 일성은 쭉 간다고? 솔에서 쭉 가. 마를 솔음으로 내봐.
마.
마, 마, 마.
마. 마.
솔음으로 쭉 가는 게 일성이라고.
네.
거기서 뚝 떨어진 게 사성.
사성.
자, 마자를 해봐. 솔에서 뚝 떨어져 봐. 마, 마, 마.
마. 마. 마.
자, 마 몇 성?
마. 일성.
뚝 떨어져. 마, 사성.
사성.
자, 이성은 미에서 시작해. 미에서. 이성은 삼성. 자, 똑같이 합니다. 미에서 시작해. 자, 마자를 마, 마, 마.
마.
자, 여기서 뚝 떨어져. 마, 마, 마. 이게 삼성. 자, 이해했죠?
네.
간단히 정리됩니다. 성조.
네.
자, 그런데 금방 말한 쭉 떨어졌다 미에서 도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온 삼성은 제일 앞에 뿐만 아니고 제일 뒤에 오지 않을 때는 이성화되고 끝에 올 때만 삼성돼.
이성화.
원래 발음하면 어떻게 돼요? 每, 每 이래야 되는 건데 앞에서부터 每 하면 좀 이상하니까 이성화해서 자, 每, 每이성화 됐잖아.
메이. 메이. 메이.
제발 每, 메이든 메이든 미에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메이. 네. 메이.
도레, 도레, 미 그 음에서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네, 이것은 뭐예요? 사성이죠. 솔에서 떨어져. 슈, 슈.
슈. 슈.
스에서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야 권설음이 돼요. 한국어에서 한글이 얼마나 위대하느냐. 중국어 권설음까지 해결이 돼버려요. 중국어의 권설음은 혀를 말아서 내는 음, 말 권자의 혀설자, 소리음자, 권설음인데 한국 사람뿐만 아니고 중국 사람 아닌 사람 못 내. 중국 사람도 저희들 발음하다 보니까 그렇지 의도적으로 내려면 못 내. 우리는 아, 야 이런 양성 모음이 있고 어, 여 이런 음성 모음이 있고요. 으, 이라는 중성 모음이 있는데 그 중에 으, 의에다 하나 더 넣어. 세종대왕이 요거까지는 개발을 못하는데 제가 개발을 했어요. 그러면 권설음이 돼. 의 발음 한 번 더 하면 혀가 말아져. 혀를 마니까 권설음이 돼. 중국어에서 자, 몇 개 있죠. SHI, ZHI, CHI, RI. 요거 요 네 개를 권설음이라 그러는데 여기에 1, 2, 3, 4성, 여기 1, 2, 3, 4성, 1, 2, 3, 4성, 1, 2, 3, 4성 있겠죠?
네.
각각 해당되는 한자들이 있겠죠?
네.
요거 잠깐만, 열 십자는 요거야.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게 S니까 시옷에다가 H가 있으면 복모음이 돼. 요렇게 돼야 된다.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봐. 슈.
슈.
스가 아니고 뭐 해봐. 요거 해봐. 스 해봐. 해봐. 스.
스.
스. 혀 말하지 안 말하지? 하나 더 해봐.
슈.
슈. 혀 말하지 안 말하지? 말아지잖아. 말아진 권설음이라고. 우리가 그냥 내려고 하면 안 되는데 을을 하나 더 해버리니까 말아지잖아. 권설음 돼버리잖아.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 여기 사성으로 해봐. 사성으로.
슈.
사성으로 하면은 일성과 사성이면 된 소리가 나. 된 소리가. 경음이 돼. 요거 H가 있으면 복모음이 되니까 하나 더 한 거 맞아. 사성인데 사성이 되니까 하나 더 한다고. 그래서 사성이 소리 시작하니까 해봐. 슈, 슈.
슈.
이 슈는 뭐뭐이다. 뭐뭐이다라는 뜻을 가진 게 이 한자를 쓰고 발음 뭐라고? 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데 알아놔야 되는데 일사자가 금방 요 뭐뭐이다 아니다. 뭐뭐입니까? 어쩌입니까? 하면 슈, yes. 영어로 yes. 그렇습니다 할 때 슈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문장에서 뭐뭐이다 할 때 뭐뭐뭐 슈 뭐 하면 뭐뭐이다가 되는 거. 그 슈 발음하고 똑같아. 일사자가. 똑같죠?
네.
해봐. 슈.
슈.
자, 그러면 요 매자는 늘 매자, 매양 매자, 항상 매자는 어떻게 돼요? 매하고 비슷하게 발음하면 되죠?
메이.
메이, 메이인데 메이.
메이.
삼성인데 앞에는 이성화 돼서 해봐. 메이, 매, 슈.
메이. 슈.
자, 요건 삼성이죠? 삼성인데 이것도 제일 끝이 아니니까 약간 이성화돼. 약간 이성. 자, 메이, 슈, 크.
슈.
원래는 크, 그거 해야 되는데 크. 이거 뭐예요? 일성이죠? 칸.
칸.
자, 매사가감 해봐. 메이, 슈, 크, 칸. 시작. 메이, 슈, 크, 칸. 시작. 메이, 슈.
칸.
한 번 더. 메이, 슈, 크, 칸. 한 번만 더. 메이, 슈, 크, 칸. 그게 뭐예요?
매사가감.
뜻은 뭐예요?
어떤 일도
감당할 만하다.